나한테 쪽지를 하나 주더니 이 기사님한테 전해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바로 들어와서 바로 열어본 다음에 전화번호 적혀있길래 바로 2년 딱 걸렸다.
맞아, 맞아. 전화번호 주더라.
그래서
<laughs>
10대, 20대 정신병원 환자분들 특징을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한번 얘기해야 될 게 있었고, 저는 정신의학과 보호병동에서 1년간 보호기사로 근무를 했고, 이 친구는 2년간 근무를 했습니다. 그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말이 무조건적으로 맞다, 뭐 그런 말이 나오지 않겠지만
저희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20대 환자분들의 특징이나 우리가 겪었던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대는 보통 여성 환자가 많이 들어와. 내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성비가 9대 1이야. 남자가 한 명 들어올 때 여자가 9명 정도 들어와. 그리고 들어오시는 사연이 가지각색이야. 근데 가장 많은 것 대표적 세 가지만 뽑자면 첫 번째는 연인 관계 때문이야. 여러분, 남자 여자 잘 만나야 됩니다. 진짜. 이래서 이게 되게 우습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잘못 만나면 그렇게 들어온 사람들 꽤나 많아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대인관계 때문이야. 세 번째는 집안.
근데 보통은 20대는 거의 친구 아니면 연인.
친구, 연인 혹은 가족인데 가족은 좀 그래도 좀 덜해.
보통은 사랑.
근데 뭐 요거 하나 때문에 들어온다기보다는 이게 복잡하게 맞물려서 다 돌아가가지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고, 그 중에서 좀 더 비율이 내 남자친구 그 새끼 때문이냐 그년 때문이냐.
네.
그리고 번외편으로 하나 더 있습니다. 이미 10대 때 뭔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었어.
그치.
그게 연장선으로 20대까지 번져간 거야. 도화선처럼.
그때 터지는 거지.
그냥 쥐불놀이 그냥 하는 거야.
<laughs> 돌리다가 마지막에 놔버리는 순간 병원에 들어와요.
불을 붙여버렸어 그냥. 그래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내가 많이 겪어본 병명은 보통은 조울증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
아, 20대는 무기력증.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러분들 우울증이 전문가의 의견으로서 우울증은 합병증에서 당뇨가 찾아오는 것처럼 테크 트리의 마지막이야.
아, <laughs> 그치.
핵개발 같은 느낌인 거야. 뭔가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뭐 무기력증이 와. 일상이 망가지기 시작해.
대인기피증 생겨?
그리고 이게 우울해져? 그래서 우울증이 와. 다른 것 때문에 이렇게 복합적으로 오는 느낌이야.
응, 맞아.
내가 느끼기엔 그랬어. 그리고 강박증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심한 사람들이 10대 때부터 연결되는 경우도 많은데 내가 느끼기에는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비교하고 서로 의식하고 경쟁하고 이런 게 되게 심하잖아. 그게 사람을 완벽주의적인 성향까지 몰고 가게 되면서 스스로 자존감을 깎아먹게 되면서 강박증에 걸리기 시작하는 거거든.
음.
그러면서 강박증에 걸리고 자기 뜻대로 제어가 안 되면서 강박증이 또 우울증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리고 또 두 가지 특징 정도가 있는데, 일단은 재입원이 좀 많아요.
제발.
퇴원을 했다가 다시 그 병으로 또 들어왔다가 뭐 나갈 때도 자기가 나가겠다 그래. 일단 나가. 완치가 되지 않았는데. 그리고 다시 와요. 결국에. 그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고, 전부는 아니고 이것도. 근데 많은 경우가 가족들하고의 관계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상하는 화목한 가정의 형태는 아니다. 되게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뭔가 이상하게 가족들에게 뭔가 묘하게 억압돼 있어요. 근데 우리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가족들이 면회를 옵니다.
화, 목, 토 해가지고 이제 점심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하고, 그리고 환자가 원한다면 면회객을 누구는 금지시킬 수 있어요. 나 이 사람 만나고 싶지 않다.
어, 맞아. 가족을 만나고 싶지 않으면 금지시킬 수 있어요.
가족 못 들어와요. 보호병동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이 보호병동이라는 게 괜히 보호가 붙은 게 아니야.
환자에게 영향을 주는 모든 요소를 배제해버리는 거지.
모든 것들을 다 그냥
뭐 가족일 수 있고 친구, 뭐 핸드폰 모든 걸 다 그냥 없애버리고 순수하게 이 사람만 보고 병을 고치기 위해서 차단시키는 거지.
가족, 일, 마냥 부정적인 게 아니라 거기에 들어와서 온전히 보호해 주는 거야. 모든 스트레스와 모든 악영향으로부터 이렇게 사회에서 격리시켜 주는 거야.
그치. 어, 그치.
그래서 실제로 본인의 의사로 들어오고 본인의 의사로 나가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본인의 의사로 힘들면은 쉬러 들어오는 사람들도 꽤나 있어요.
그치.
뭔가 심각해져서 왔다는 느낌보다는 너무 이게 사회에 너무 찌들다 보니까 좀 여기 와서 쉬고 싶어서 들어온 사람도 은근히 있어요.
어. 그치. 우리가 대중매체를 통해서 오해하기 쉬운 게 그 병원 안에 들어오면 뭐 자꾸 뭐 사고 치고 뭐 누구 뭐 어, 그렇게 착각할 수 있지만 있지.
펜싱 싸움하고 뭐 그런 줄 아는데 그런 부분이 없진 않아. 있긴 있지만,
진짜 아무것도 없이 조용히 있다가 그냥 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아, 맞아. 20대 환자 중에 그런 경우가 많고, 보통은 20대 남자들은 아까 말했죠. 남자 한 명이 들어올 때 여자 9명이 들어올 정도 남자가 적다고. 남자가 여기 병동에 오는 경우는 의병제대로 그 각재는 그 아주 얄팍하고 비열한 새끼들 있죠. 가끔가다 한 명 들어와요. 저도 몇 명씩 봤는데 마음속으로는 한심하다. 아, 물론 내가 그 사람의 모든 걸 마음대로 판단할 순 없지만.
실제로 우리가 일하는 당시에 들어온 그 의병제들을 위해서 들어온 사람들은 실제로 멀쩡했어.
맞아. 난 그래서 더 괘씸한 거야.
정말 몸이 안 좋고 군 생활을 할 수 없어서 그거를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근데 적어도 우리가 겪은 그 환자들은 멀쩡한데 집 가려고 온 사람들이 많다.
아, 괜찮아. 너무 멀쩡해.
군대 째려고 온 사람들이 많다.
심지어 나는 이제 대화를 듣는데 아주 가관인 대화들이 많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글 써야 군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뒤에서 딱밥 마려운 인간들 굉장히 많습니다. 여자분들은 20대는 남자친구의 확률로 많이 와요.
그리고 심지어 남자친구의 문제로 온다고 했잖아. 그럼 헤어진 상태로 왔냐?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전화해.
사귀고 있어.
전화해. 전화해. 계속 전화해.
싸우고 네가 잘못했니?
<laughs> 어.
제가 잘못했니?
어떨 때는 면회도 옵니다. 그리고 자기가 상태가 괜찮을 땐 면회를 받아주고요. 꼴도 보기 싫을 때는 안 받아줘.
안 받아줘. 보호사님 저 안 받고 싶어요. 지령이 내려와.
어,
이 사람을 막아라. 그럼 막는 거야. 아, 못 들어오십니다. 아, 제 여자친구인데 아니, 못 들어오신다니까요?
<laughs> 맞아.
그럼 걔도 뭐 못해.
어, 어, 그럼.
보안요원 옆에 이러고 서 있는데 쥐가 뭘 할 거야.
근데 나는 그런 것도 있어. 보통 면회를 할 때 보게 되잖아요.
응.
서로 이제 남자친구와 여자친구의 대화하는 모습을 볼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느끼는 건 뭔가 제3자가 보기에는 서로에 대한 배려가 없는 것처럼 느껴져.
아. 맞아.
결국 결과론적인 얘기예요. 뭐냐면 싸우고 싸우고 싸워서 끝까지 가서 배려가 없어진 걸 수도 있겠지만, 근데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상만 얘기하자면 되게 서로에 대한 말은 이 사람을 배려하고 있는 것 같은데 쭉 가만히 들어보면 전혀 배려 없고 자기를 위한 이야기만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내가 요거 하니까 떠오르는 건데, 만약에 연인 관계에서 싸웠어? 들어와서 하는 얘기들을 듣잖아. 사과를 하잖아요? 이 새끼 드디어 꼬랑지 내리네. 내가 그래서 말했잖아. 이게 달라. 더 몰아붙입니다.
무슨 대결 게임 보는 느낌이야.
철권이야. 치열한 공방전을 주고받아.
그래서 그러면은 다 팼어. 그럼 이 사람이 체력 다 떨어져 쓰러졌어. 아, 그러면 아, 좋은 승부였습니다. 이래야 되잖아. 더 패.
<laughs>
<laughs> 기절했는데 어, 기절했는데 더 때려.
파운딩. 약간 의사소통에서 좀 다른 결을 가지고 있어.
어, 맞아, 맞아. 확실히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보인다.
그리고 보통 남자친구 문제로 오는 분들 보면은 최소 한두 번 이상은 헤어졌다 다시 만난 거야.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진짜 맞지?
맞아. 지금 이야기를 계속 해보면서 생각나는 게 뭐였냐면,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에게 뭔가 되게 특별하게 이상이 있냐, 이런 느낌보다는 세상의 폭풍우를 못 견뎌서 잠깐 대피소로 피난온 느낌이 커요. 그분들의 모습이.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자체가 뭐가 정신이 이상하고 뭐 문제가 있고 이런 느낌으로 보인다기보다는 진짜 이 폭풍을 못 견뎌서 홍수를 못 견뎌서 잠깐 대피소로 도망친 그런 유형들이 보여서 잘못 오해하면 이 사람들이 무조건 이상해 라고 들을 수도 있겠는데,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찬찬히 들어보면 마냥 이들이 이상한 사람은 아니다 라고 느껴지더라고요. 다 그냥 사람 by 사람이야.
아, 근데 맞아. 그거 있다. 20대 여성 환자분들 중에 간혹가다 쉽게 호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꽤나 있어.
아, 내가 근무하는 시간대에 퇴원하시는 환자분이 있었어.
어.
그 환자분이 퇴원을 하시면서 엄마랑 같이 가는데 나한테 쪽지를 하나 주더니 이 기사님한테 전해주세요 이러는 거야.
아,
이거 누구누구 기사님한테 전해주세요.
맞아.
그래서 바로 들어와서 바로 열어본 다음에 전화번호 적혀 있길래 바로 바로 잡고 과격하게 좀 얘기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전화번호 주더라.
2년 딱 걸렸다. 내가 그래서 2년 딱 걸렸다.
<laughs>
내가 그렇게 해서 달려가서 선생님 하고 이 환자분이 이 기사님한테 번호를 주고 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기사님 잘했어.
내가 그래가지고 오해받았었잖아. 너 대체 뭐 어떻게 하고 다니는 거야? 제가 뭘 해요 대체?
이거는 전형적인 특징이에요. 그 환자분들한테 잘해주면 그분들이 되게 쉽게 강하게 호감을 받아요.
아, 근데 그게 있어. 주변에 제대로 된 인간관계가 별로 없어.
음.
얘기 들어보면 다 그냥 개차반이야. 그냥 굴러다니는 돌멩이보다 못한 새끼들 만나가지고 진짜 개차반인데 우리는 그냥 평범하게 행동할 뿐이거든? 근데 그게 그들한테는 엄청난 호의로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정을 받고 싶어해. 나에게 호의를 베풀고 나에게 정을 주는 것에 대해서 되게 크게 여겨서 20대 환자분들 그리고 더 밑으로 나이가 어려질수록 심하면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기사님이 퇴근한다고 막 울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가지 말라고 막 울더라고.
맞아.
근데 그분은 좀 심했어요. 환자분이 심한 게 아니라 기사님이 심했어요.
맞아. 해야 할 업무는 산더미처럼 짬을 맞았는데 오자마자 그 떠나간 기사님 때문에 여자애가 우울하대.
결론 이거였어. 처음에 울어. 울다가 침대에 들어가. 이불 속에 한참 있다가 자해를 합니다. 왜 자해를 하는지 알아요? 울다가 우울해졌다가 남자친구 생각났다가 그래서 자해해요. <laughs> 이 루트야.
아까 말했듯이 항상 때려 부수고 항상 벽지 뜯고 이러진 않습니다. <laughs> 조용한 날들도 많고 때론 행복한 날들도 있고 때론 기분 좋은 날들도 있어요.
맞아요.
다만 그 한 번 파도가 칠 때 너무 거세게 쳐서 그렇지, 쓰나미가 쳐서 그렇지.
근데 되게 신기한 것 중에 하나가 나이가 올라갈수록 이 사람들도 다 사회생활을 많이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눈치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20대 환자들, 10대 환자들은 너무 가혹한 말인 거 압니다만 눈치가 없어요.
저 솔직히 이번 영상에서 꼭 하고 싶었던 한마디가 있어요. 거기 안에서는 괜찮아. 바깥에 이제 사회생활하면서 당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 아픈 거는 죄가 아니에요. 내가 질환을 가지고 내 삶이 우울해지고 내가 슬픈 거는 그건 죄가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근데 그거를 무기로 삼아서 남들한테 피해가 주는 건 그건 전혀 다른 문제야.
그거는 올바른 행동은 아니야.
네가 아픈 거는 죄가 아닌데 네가 아프다고 해서 그거를 무기로 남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그치. 결코 올바른 행동이 아니지.
근데 생각보다 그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그걸 무기로 삼는 사람들이 거의 태반이야. 그거를 바깥에서 하면은 무고한 사람한테 피해가 가는 거야. 왜냐면 무고한 사람은 이 사람 만날 때 얘가 정신질환자라는 걸 모르고 만나거든. 어느샌가 그 아픔을 무기로 나에게 은근슬쩍 불합리한 강요를 하는 거야. 눈치도 못 채게. 속여지는 거야 그냥. 이용당하는 거야. 그런 사람들 진짜 많거든요. 제발 그러지 좀 맙시다. 진짜.
<laughs> 진정하시고요.
아, 내가 병원 일하면서
<laughs> 쌓일만해. 화가 쌓일만해.
열이 받잖아. 너네 진짜 그러지 마라.
확실히 이게 결이 갈리는 게 40대, 50대만 넘어가도 우리가 바쁘면 본인들이 필요하거나 요구할 게 있어도 우리가 바쁜 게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요구를 하세요. 뭐가 필요하다. 근데 10대, 20대 환자들은 그걸 못 기다려요. 예를 들어서 다른 환자 막 난동 부리는 거 제어하고 있어. 근데 그냥 옆에 와서 기사님 뭐 갖다 주세요. 뭐 필요해요. 그냥 이러는 거야. 도저히 우리가 지금 이 환자의 요구를 들어줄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건 중요하지 않아. 내가 말하는 게 더 중요한 거야.
나 이만큼 아프니까 넌 무조건 해줘야지 이거야.
그런 것부터가 굉장히 좀 차이가 많이 나서 힘들었던 환자 유형이라고 한다면 보통 나이대가 어린 환자분들 많았던 것 같아요.
제일 까다로워. 말도 되게 조심해야 되고.
나이가 많아질수록 기다려 주실 줄도 알고 쉬운 단어로 표현하면 눈치 있게 행동하고요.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더 혹시 울분을 토해낼 게 있으신가요?
아프신 분들 완쾌하시기를 바라요. <laughs> 갑자기
<laughs>
아, 그리고
갑자기 포장을 하네. 난 이 말이 꼭 하고 싶었어. 우리가 하는 얘기들을 잘못 받아들이면 아, 정신병원 다 이상한 사람들이 있고 문제 있는 사람들이 있고 이럴 수 있는데 이렇게 비유를 한번 해볼게요.
아, 그건 아니지.
저는 어릴 때 학원 끝나고 집에 가다가 계단 손잡이를 잡고 내려가는데 날카로운 부분에 싹 찢긴 거야. 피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한 행동이 가까운 친구 집에 가서 피를 닦고 붕대를 둘둘 감고 그리고 집에 온 거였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어떤 사람들은 남들이 보기에 되게 큰 상처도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사람들이 있어.
아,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정말 작게 스크래치만 나도 병원에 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건 다 달라.
근데 되게 대한민국 사회가 특이한 게 정신질환에 대해서는 되게 큰 상처도 작게 여겨요. 이 사람은 정말 말도 안 되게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정신적으로 지금 아픈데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야, 그거 뭐 그냥 길 가다가 그 무릎 쓸린 것 같고 뭐 그 별것도 아닌 것 같고 호들갑을 떨어 이런단 말이야. 그 사람에겐 아니거든. 정말 크게 아픈 걸 수 있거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정말 사소한 거라도 검사를 받는 거를 두려워하거나 되게 부끄러워하거나 너무 무겁게 여기지 않으셔도 된다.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마시고 내가 힘들다고 느끼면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말고 병원으로 오세요. 마치 내가 무슨 의사라도 된 것처럼 얘기하는데
근데 나는 그게 맞다고 보는 게 아까 얘기했던 우리 연인 관계로 예를 들어보자. 자기는 이미 헤어져야 된다는 걸 알지만 정작 나아지지 않는 환경에서 계속 끙끙 앓으면서 약해져가는 자기 자신한테 꺼져가는 촛불에 의지해가면서 계속 다짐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옆에서 계속 이렇게 장작나무 넣어주고 계속 이렇게 바람 부채질 해주고 받아서라도 불씨를 키워가지고 고기를 익히든 뭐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어, 음,
날것으로 먹을 순 없을 거 아니야. 이 날것이라 하면 관계의 단절을 말하겠죠.
그쵸.
그렇게라도 누군가의 제3자에 거기에 의사 선생님뿐만 있는 게 아니라 상담해주는 선생님 또 따로 있고 막 되게 여러 분 계세요. 그래가지고 그동안 어디 가서 내가 울분을 토해내지 못했던 거를 거기 가서는 그냥 나 이랬고 저랬고 힘들었고 그렇게 해서라도 울분 토해내고 차분해진 상태로 다시 reminding하고 앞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어?
여러분, 남의 인생에 휘둘리기에는 여러분의 인생이 훨씬 더 소중합니다. 자기 자신의 인생이 훨씬 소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마세요.
그리고 <laughs> 피해도 주지 마세요.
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반응이 좋다면 더 강력한 병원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